자, 이제 정말 중요한 게 나와. 조동사에서 should의 특별용법 별표 백육십구 페이지 별표 오십 개 하세요. 조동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겠어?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라겠어. 자, 첫 번째 보니까 should는 뭐뭐 해야 된다는 뜻으로서 그 밑에 보니까 ought to나 뭐하고 똑같아요? must하고 같은 뜻인데 must나 ought to부터는 의미가 어떻다? 약하다. 알겠죠? must나 ought to부터는 약하다. 그런데 밑에 보니까 삼 번에 보세요. should have 피피가 있어요. 자, 주목. can이나 may나 must에다가 have 피피가 붙으면 과거 사실의 추측이라겠지. 자, 과거 사실의 추측이라 했어. 그래서 해석이 시험이야. 해석이 시험이야. 근데 should have 피피가 나오면 무슨 뜻이다? 유감입니다. 뭐뭐 했어야 했는데 칠판 봐. 뭐뭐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그래서 김연아가 나왔어요. 김연아가 우리가 소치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땄어야 했는데 땄다 못 땄다? 못 땄다. 누구 때문에 못 땄다? 이놈의 스키 저놈의 스키 때문에 못 땄지. 그놈의 스키 때문에. 그지? 어떤 스키? 푸틴 새끼 때문에. 그지? 그래서 못 땄다. 땄어야 했는데 땄다 못 땄다? 못 땄다라는 내용이죠. 오른쪽에 보니까 누가 보여? 이번에 영화로 나왔는데 작년에 제보자. 몰라? 아, 시대가 그렇게 됐구나. 황우석 박사였습니다. 옛날 희대의 사기꾼이죠. 근데 또 이렇게 했다고 뭐 나를 또 어떻게 고소할 수도 있는데요. 아, 대한민국이 이 양반 말대로 됐으면 정말 우리는 어, 어디죠? 아랍에미레이트 정도 됩니다. 아랍에미레이트. 아랍에미레이트가 왜 부자가 됐어? 석유 때문에 부자가 된 거지. 이 양반이 만약에 줄기세포란 거에 성공해서 우리나라가 유전자의 넘버원이 됐다. 그러면 삼성이 반도체잖아요. 그죠? 유전자. 그러면 줄기세포는 삼, 이 반도체의 게임이 안 돼. 돈에. 잽이 안 돼, 반도체는. 어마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오는 거야. 대한민국의 커미션이. 음. 여러분 모든 게 하는 게 내가 심장이 나빠졌어요. 갈아버릴 수 있어요. 음. 내가 어떻게 손가락이 잘라졌어요. 길어버릴 수 있어요. 척추예요. 척추 불구예요. 척추가 다시 재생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모든 줄기세포의 특허권은 대한민국이 다 가지고 있어요. 기름이죠, 기름. 제삼 차 산업혁명이 일어날 수 있었던 거야. 근데 뻥쳐버린 거죠. 뻥쳐버렸어요. 음. 자, 그래서 그런 일 했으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자, 근데 그때 당시에도 선생님은 그래서 나는 속으로 좀, 야, 아, 대한민국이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이런 입장에서 제보를 하지 말았으면 좋았을 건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세월이 지나서 보니까 아, 역시나 진실은 밝혀졌어야 된 것 같아요. 음, 그때 그 사람이 잘한 것 같아요, 제보자가. 음.
<laughs> 남자들 잘해라. 어느 정도냐면 지금 현재 과학에서도요, 체세포에서 이렇게 떼어냈잖아. 우리 피부에서 체세포를 떼어내가지고 자가 복제를 해버려요. 남자의 정자가 필요 없어 이제. 알겠니? 우리는 뭐 되는 거야? 이마트에서 이제 짐 끌고 다녀야 돼. <laughs> 알겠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거밖에 없는 거야. 남학생들 잘해. 알겠지? 여자들한테 다 이제 어 뭐죠? 엄마들이 주도했던 뭐 뭐지? 무슨 사회? 어? 뭐? 그래, 하여튼 여자가 주도하는 세상이 다시 올 수 있다. 알겠니? 여학생들, 선생님 좀 잘 봐줘. 알겠니? 미안하다. 알겠지? 내가 지금까지 했던 죄와 잘못은 다 내가 뉘우친다. 알겠습니까? 음, 나 좀 잘 봐줘. 음. 따라 should have pp. 했어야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라고 하면서 한 장 넘기니까 정말 정말 중요했던 구십사 년도부터 삼 회 수능에 출제됐던 문장이 나옵니다. 어딥니까? 백칠십 페이지 별표를 꽝 해주세요. <clears throat> 됐어요? 별표를 꽝 해주시니까 중간에 should의 특별용법. 자, 따라합니다. 주장, 명령, 요구, 제안. 잘 들어, 잘 들어. 여기 봐, 여기 봐. 선생님이 주장했어요. 다음 주에는 꼭 숙제를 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제안했어요. 저희가 숙제를 어째야 된다고요? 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명령했습니다. 뭐라고요? 숙제 해야 된다고요. 알겠지? 자, 주장이나 명령이나 요구나 제안을 하면 당연히 해야 된다는 뜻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러니까 이중으로 겹친다 이거죠. 그죠? 이중으로 겹치니까 문장을 복잡하게 두 번 쓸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하나를 생략한다 이거지. 자, he insist. insist 무슨 뜻이야? 이게 이제 이게 이게 안 되는 거지. insist 무슨 뜻이야? 주장하다야. 뭐라고요? 주장하다. <laughs> 얘들이 막 주장, 명령, 요구, 제안을 하는데 insist, 자, mention, 언급하다, 주장하다 이런 말을 모르니까 이제 미쳐버리고 command 뭡니까, 선생님? 암기하세요. 따라 insist, mention, move, order, command, demand, request, ask, require, suggest, propose, recommend. 다 암기하라면 좀 그렇고요. 따라 insist, order, demand, suggest. 네 개만 해. 네 개라도 알겠니? 어, 자, 여기 봐. 주장했습니다. 뭘? 그 여자가 즉시 가야 된다고요. 그러면서 이 should를 빼놓습니다, 여러분.
왜? 주장했으니까 당연히 해야 된다니까 빼놓는단 말이야. 두 번 안 써. 그럼 이게 있다 없다? 없다. 그러면 주어는 삼 인칭 단수야. 그러니까 이 자리에다 뭘 써? goes를 써. 그럼 우리가 볼 때 이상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알겠지? 근데 이건 문장이 맞다 틀리다? 틀리다라는 거야. 왜? 여기가 뭐가 빠져있기 때문에 should. 그래 조동사 플러스 동사의 원형이 이렇게 나와, 시험에. 이해됐어? 음, 따라해. 주장, 명령, 요구, 제한. 음, 별표 꽝 해놓으세요. 주장, 명령, 요구, 제한. 자, 오른쪽에 보니까 자, ought to가 있습니다. ought to는 should하고 같은 뜻이야. 다시 합니다. ought to는 뭐라고요? should하고 같은 뜻이. 다시 한번. ought to는 뭐라고? should하고 같은 뜻. 그러면 ought to have 피피는 무슨 뜻이겠어? 뭐뭐 했어야만 했는데 했다 못했다? 못했다. 금메달 땄어야 됐는데 땄다 못했다? 못했다. 했어야 됐다. 이 말이겠죠? 일단 밑줄 쳐놓고 넘어갑시다. 어디 있어요? 이 번이죠. ought to have pp. 거기다가 should have 피피하고 같은 뜻. 백칠십일 페이지. 제 얘기 계속 안 칩니다. 넘어가서요. 하나만 더 보시면 끝납니다, 여러분. 백칠십오 페이지 유, would하고 used to를 봅시다. 자, would하고 used to는 둘 다 무슨 뜻이냐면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데 지금 내가 하는 것은 잊어버려야 됩니다. would는 뭐냐면 지문을 보세요. He would often go fishing. 그는 종종 낚시를 가곤 했다. 과거에 가곤 했다. 과거에. 근데 자주 가진 않고 종종 갔다. 불규칙적인 사건을 나타내요. 뭘 나타내? 불규칙적인 사건. 근데 used to drink 보세요. 아, 선생님이 지랄하는 겁니다. 옆에 원처가 알겠어요? He used to drink so much while young. 젊었을 때 술을 과도하게 마시곤 했다. 언제? 과거에 그랬곤 했다. 근데 지금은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버리세요. 알겠지? 이게 시험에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이 여기서 하나 기억할 것은 used to라는 게 뭐다? 무슨 동사다? 조동사다. 따라 used to, used to, used to가 무슨 동사? 조동사다라고만 기억하시고, 알겠지? 근데 이렇게 시험이 안 나와. 뭐가 나오냐면 주어가 나오고, 아, 그럼 여기 보자. used to가 조동사면 뒤에는 뭐가 나오겠어? 동사의 원형이 나오죠. 동사의 원형이 나오죠. 근데 주어 나오고 be used to가 나왔을 거야. 중학교 이 학년 때. 근데 하나는 여기다 동사의 원형이 나오고 하나는 주어 나오고 be used to가 나왔는데 뒤에가 명사가 나왔을 거야. 따라해. be used to. Be used to는 여기까지가 동사야. 알겠습니까? 여기까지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건 뭐야? to 부정사고, 이거 부사적용법이고, 이건 뭐야? 전치사 to야. 헷갈리지 마. 따라 used to, be used to. Be used to는 이게 동사고 이게 보어야, 보어. 알겠어? 어. 그러면 무슨 뜻이냐? used to 다음에 동사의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하다고. 자, used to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뭐뭇에 익숙하다야. 알겠습니까? 어, 거기다가 정리하세요. 옆에 used to 옆에다가 자, be used to하고 자, be used to 다음에 명사 하나는 동사 해서 여러분이 정리하시면 되겠다.